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분석해 볼 자료 묶음은요. 2025년 9월이죠. 이 나스닥 시장 조정 가능성에 대한 여러 전망과 분석 보고서들입니다.
네, 금융 매체 기사도 있고 또 전문가 리포트까지 다양하게 준비했는데요. 이 자료들을 보면서 현재 시장 변동성 원인이 대체 뭔지, 또 어떤 신호들을 주목해야 하는지, 그리고 가능한 대응 전략은 뭘지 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정보가 너무 많잖아요. 그 속에서 핵심만 딱 짚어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고요. 바로 시작하죠. 이번 9월 조정설. 이게 그냥 매년 나오는 얘긴지 아니면 정말 주의 깊게 봐야 할 이유가 있는 건지 이게 오늘 저희 분석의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9월만 되면 으레 뭐 증시 변동성 커진다 이런 얘기 나오곤 하죠.
그렇죠.
이 제공해 주신 자료들을 쭉 보니까요. 실제로 통계적인 근거는 뭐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아, 있긴 있군요.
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그냥 과거 데이터가 반복되는 거냐, 아니면 올해만의 어떤 특별한 요인들이 결합돼서 더 큰 의미를 갖는 신호냐, 이걸 가려내는 것이겠죠.
그렇죠. 바로 그 점이죠.
오늘 이 자료들을 통해서 그 실체와 배경을 한번 파헤쳐 보고요. 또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들, 거기에 대한 실마리를 좀 찾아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그 9월 효과라는 것부터 짚어보죠. 자료 보니까 9월이 역사적으로 미국 증시의 가장 취약한 달이다, 이런 얘기가 있네요. 이게 통계적으로 정말 그런가요?
네, 통계적으로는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데이터를 분석한 자료들이 꽤 있는데요. 그걸 보면 sp500 지수나 뭐 나스닥 지수 둘 다요. 9월에는 평균적으로 좀 하락하는 경향이 나타나요.
아, 평균적으로.
네, 물론 매년 똑같지는 않지만 평균 뭐 0.8%에서 한 1.5%그 정도 손실을 기록했다는 분석이 일반적이고요. 근데 이게 미국만의 현상은 또 아니에요.
아, 한국도 그런가요?
네, 한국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2015년부터 작년 2024년까지 딱 10년간 9월 평균 수익률을 보면요. 마이너스 1.5%로 좀 부진했습니다.
마이너스 1.5% 꽤 되네요.
그렇죠. 특히 최근 3년은 더 심했어요. 2022년에는 마이너스 12.8%였고요.
와, 12.8이요.
네, 그리고 2023년에는 마이너스 3.6%, 그리고 작년 2024년에도 마이너스 3.0% 하락하면서 꽤 큰 폭의 조정을 겪었죠.
아, 듣고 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뚜렷한 경향이네요. 그런데 단순히 과거 통계만 가지고 올해도 그럴 거다, 이렇게 단정하기는 좀 어렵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게 핵심이죠.
자료를 보면 올해 9월 초에도 실제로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하루 만에 1.2%나 하락했고 특히 뭐 AI나 반도체 관련 주식들 약세가 두드러졌다, 이런 내용이 있던데요.
이게 그냥 계절성 때문일까요? 아니면
바로 그 지점이 중요합니다. 예, 이런 실제 시장 움직임은 단순한 계절성 이걸 넘어서요. 현재 시장 참여자들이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는 어떤 실질적인 위험 요인들, 이게 작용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여지가 있거든요.
아, 실질적인 요인.
네, 자료에 언급된 일부 투자은행들 같은 경우는 현재 기술주 valuation이 좀 높다는 점, 그리고 계속되는 금리 관련 불확실성, 또 다가오는 정치 이벤트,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앞으로 몇 달 안에 뭐 최대 15% 수준, 이 정도의 조정 가능성까지도 좀 조심스럽게 제기하고 있습니다.
15%요. 상당히 큰 폭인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통계적인 약세론에다가 현실적인 우려가 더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렇다면 그 현실적인 우려 요인들이 구체적으로 뭔지 이걸 파고들 필요가 있겠네요. 자료에서 가장 먼저 지적하는 게 그 채권금리 급등이던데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네, 이게 핵심 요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최근에 미국 30년 만기 장기 국채금리가 4.96%까지 상승했다는 점, 이게 상당히 의미심장해요.
4.96%면 거의 5%에 육박하는 건데.
맞습니다. 이렇게 장기 금리가 오르면요, 기업이 미래에 벌어들일 걸로 예상되는 이익이나 현금 흐름 있잖아요. 그 현재 가치를 계산할 때 더 높은 할인율을 적용하게 돼요.
아, 할인을 더 많이 한다?
그렇죠. 이건 특히 미래 성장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가지고 주가가 좀 비싸게 형성되어 있는 기술주들, 이 기술주들의 valuation, 그러니까 기업 가치 평가에 직접적인 부담을 주게 되는 거죠.
그렇겠네요.
만약 이런 장기금리 상승 추세가 계속된다면 뭐 성장주 중심의 주가 하락 압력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이 장기 국채 금리의 방향성을 시장의 중요한 선행지표로 주목하는 겁니다.
그 금리 문제와 또 바로 직결되는 게 연준, 미국 중앙은행의 정책 불확실성이겠죠. 자료들 보니까 시장이 금리 인하 시점을 두고 계속 뭐 기대를 받고 왔다, 실망했다 하는 것 같아요.
정확합니다. 네. 시장은 연준이 언제 또 얼마나 금리를 내릴지 여기에 대해서 극도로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연준 결정을 예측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게 경제 지표들이잖아요.
네, 그렇죠. 고용지표라든지.
네. 그런 지표들이 나올 때마다 시장의 기대치가 막 춤을 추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고용 관련 지표나 뭐 임금 상승률 데이터가 예상보다 강하게 나오면 이러면 연준이 금리 내리기 어렵겠는데 이런 심리가 확산되면서 조기 금리 인하 기대가 약해지고 이게 곧바로 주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 고용이 너무 좋아도 문제군요.
그렇죠. 아이러니하죠.
반대로 지표가 예상보다 약하면 단기적으로 주가가 반등할 수도 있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그 장기 국채금리, 이게 여전히 높은 수준이라면 그 반등의 힘은 좀 제한적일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많습니다.
네. 그럼 올해 상반기 시장을 이끌었던 AI나 기술주 자체의 좀 피로감? 이런 것도 느껴지는 것 같은데 자료에서도 관련 내용이 있었죠.
네, 그런 흐름이 뚜렷하게 감지되고 있습니다. 상반기 시장 상승을 주도했던 핵심 AI 및 기술 기업들 사이에서 차익을 실현하려는 매물이 꾸준히 나오고 있다는 분석이에요.
아, 이익 실현 매물.
네, 뭐 엔비디아나 마벨 같은 대표적인 종목들이 최근에 좀 약세를 보이는 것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고요. 근데 여기서 좀 흥미로운 지점은 이렇게 기술주에서 빠져나온 자금의 일부가 어디로 가느냐인데 헬스케어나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같은 상대적으로 경기 변동에 좀 덜 민감한 섹터 있잖아요.
네, 소위 방어주라고 하는.
맞습니다. 그 방어주 섹터로 이동하는 모습이 관찰된다는 점입니다. 이게 어쩌면 시장의 주도주가 바뀔 수 있다는 신호, 즉 주도주 순환매의 초기 징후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오, 순환매 가능성.
네, 단기적으로는 투자자들이 좀 변동성에 대비해서 안전을 추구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다. 이런 방증이기도 하고요.
정치적인 변수도 무시할 수 없다는 지적이 있던데요. 특히 미국 대선을 앞두고 있어서 그런가요?
맞습니다. 대선을 앞둔 그 정책 불확실성, 이게 시장의 잠재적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의회에서 예산안 처리가 늦어져서 연방정부가 일시적으로 셧다운될 가능성이라든지.
아, 셧다운 이슈.
네. 그리고 또 대규모 IPO, 그러니까 기업 공개가 예정되어 있어서 이게 시장 유동성을 흡수할 수 있다는 점, 아니면 뭐 무역 갈등과 관련된 예상치 못한 관세 이슈 같은 것들이 불거질 경우에요. 이것이 시장의 불안 심리를 자극하면서 조정의 방아쇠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와, 정말 다양한 요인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네요. 금리부터 시작해서 연준 정책, 기술주 내부 움직임, 정치까지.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많은 정보 속에서 뭘 핵심 신호로 봐야 할지 판단하기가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까 장기 국채 금리를 강조하셨는데 그거 말고 우리가 특히 주목해야 할 지표들은 또 뭐가 있을까요?
네, 그렇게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이 제공된 자료들을 종합해서요. 조정 가능성을 좀 가늠해 볼 만한 주요 신호들을 중요도나 성격에 따라서 몇 가지 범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범주를 나눠서 보면 좀 낫겠네요.
네, 첫째는 역시 금리와 거시경제 환경입니다. 앞서 강조했던 미국 장기 국채금리, 특히 10년물하고 30년물, 이것들의 급격한 상승은 가장 강력한 경고 신호로 봐야 합니다.
네, 30년물이 아까 5% 근처까지 갔다고 하셨죠?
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좀 관건이 될 수 있고요. 더불어서 고용이나 임금 관련 경제 지표가 시장 예상치를 크게 벗어나는 경우, 특히 너무 강하게 나올 때, 이때는 연준의 정책 기대를 확 바꾸면서 시장을 흔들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금리랑 거시경제. 그 다음은요?
둘째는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와 수급입니다. 대표적인 게 공포지수라고 불리는 변동성 지수, VIX죠.
아, VIX 지수.
네, 평소에 낮은 수준에 머물던 VIX가 갑자기 큰 폭으로 상승한다면 이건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는 직접적인 증거입니다. 자료에도 최근 VIX가 단기적으로 평균 한 8% 정도 상승했다는 내용이 있었죠.
네, 봤습니다.
그리고 또 개인 투자자들의 레버리지 투자 규모를 보여주는 신용융자 잔고, 이게 급격히 감소하거나 아니면 기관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뚜렷해지는 것도 수급 측면에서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신호입니다.
심리와 수급. 네. 마지막 세 번째는 뭔가요?
셋째는 기술적 지표들입니다. 이건 이제 차트 분석에 활용되는 보조 지표들인데요. 예를 들면 주가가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라서 과열 상태임을 나타내는 RSI, 상대 강도 지수 지표라든지 또는 주가 추세가 하락으로 전환될 가능성을 시사하는 MACD 선의 데드 크로스 같은 신호들, 이런 것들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네, RSI.
주가가 중요한 이동평균선을 깨고 내려가는 모습도 단기적인 위험 신호로 해석될 수 있고요.
아, 이렇게 세 가지 범주로 나눠보니까 조금 더 체계적으로 보이네요. 결국 어느 한 지표만 딱 볼 게 아니라 거시경제, 시장 심리, 기술적 흐름 이걸 다 종합적으로 봐야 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정확합니다. 이 신호들 중 뭐 하나만 나타나기보다는요, 여러 범주의 신호들이 동시에 혹은 뭐 연쇄적으로 나타날 때 실제 조정의 강도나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렇죠. 여러 개가 같이 나오면.
네, 예를 들어서 장기 금리가 막 급등하는데 VIX 지수도 같이 치솟고 주요 기술주들이 지지선을 아래로 깨는 모습이 함께 나타난다. 이러면 더욱 경계해야겠죠. 각 지표가 보내는 신호를 그냥 개별적으로 해석하기보다 서로 연결해서 전체적인 그림을 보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가장 현실적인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이 모든 분석과 신호들을 고려했을 때 투자자 입장에서 지금은 위험 관리에 좀 무게를 둬야 할까요? 아니면 오히려 이런 조정 우려를 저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해야 할까요? 자료들을 보면 이 부분에 대한 전문가들 의견도 상당히 엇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네, 바로 그 지점이 현재 투자자들이 가장 고민하는 부분일 겁니다. 그리고 자료에서도 뭐 명확한 답을 딱 주기보다는 양쪽의 시각을 모두 제시하고 있죠.
그렇죠.
단기적으로 추가 조정 가능성은 분명히 열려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여러 위험 신호들이 감지되고 있고 일부에서는 꽤 큰 폭의 조정을 경고하기도 하니까요.
따라서 위험 관리에 신경 써야 한다는 주장은 타당성이 있습니다.
네, 일리가 있죠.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이러한 조정이 오히려 장기 투자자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런 시각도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펀더멘탈, 그러니까 기업의 기초 체력이 튼튼한 우량 성장주들의 가격이 시장의 불안감 때문에 일시적으로 하락한다면 이걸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이죠.
듣고 보니 아까 그 역사적으로 9월에 약세를 보인 후에 4분기에는 오히려 강세를 보이는 연말 랠리가 있었다. 이런 이야기도 자료에 있지 않았나요? 이게 조정 시 매수 전략의 근거가 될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통계적으로 9월의 부진 이후 4분기, 그러니까 10월에서 12월 사이에는 주식시장이 강한 반등세를 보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아, 많았군요.
네, 그래서 일부 전문가는 조금 더 긴 호흡으로 접근한다면 9월의 잠재적 조정을 이용해서 오히려 포트폴리오 내 우량 주식의 비중을 늘리는 것이 장기적으로 유리할 수 있다, 이렇게 조언합니다.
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게 항상 반복되는 필승 공식은 아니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작년 2024년처럼 9월에 오히려 증시가 상승하는 예외적인 경우도 있었거든요.
아, 작년엔 올랐군요.
네, 그래서 과거의 계절성만 믿고 섣불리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은 좀 경계해야 합니다. 올해는 특히 앞서 살펴본 여러 변수들이 워낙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으니까요.
그럼 이런 좀 불확실한 상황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자료에 나온 전문가들 조언을 좀 더 구체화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단순히 뭐 장기 투자해라 이거 이상으로요.
네, 전문가들의 조언을 종합해보면요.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접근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단기적 위험 관리 강화입니다.
위험 관리.
네, 만약 시장 변동성이 커질 것에 대비하고 싶다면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단기 국채나 우량회사채 혹은 변동성이 낮은 배당주 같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자산으로 좀 옮겨서 방어적인 자세를 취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네, 포트폴리오 조정이군요.
그렇죠. 둘째는 조정 시 분할 매수 기회 활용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종목을 사느냐겠죠.
맞아요. 뭘 사느냐가 중요하죠.
네, 전문가들은 앞으로도 실적 개선이 꾸준히 기대되는, 그러니까 펀더멘털이 강한 업종이나 기업을 미리 좀 선별해 두었다가 만약 주가가 납득할 만한 수준까지 조정을 받는다면 분할해서 매수하는 기회로 삼으라고 조언합니다.
아, 미리 공부해 두어야겠네요.
그렇죠. 특히 이번 조정이 주로 그 금리 상승에 따른 valuation 부담 때문이라면 장기 성장성은 여전한데 주가만 하락한 기술주들이 매력적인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반면에 시장 전반의 위험 회피 심리가 강해지는 국면이라면 방어주나 가치주 쪽에서 기회를 찾는 시각도 있고요.
핵심은 시장의 단기적인 바닥을 정확히 예측하려고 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좋은 자산을 좋은 가격에 꾸준히 모아간다는 원칙, 이걸 지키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다양한 자료를 통해 짚어본 것처럼 이 2025년 9월 나스닥 시장은 과거의 통계적 약세 경향에 더해서 높은 장기금리, 또 연준 정책의 불확실성, 기술주 차익 실현 압력, 정치적 변수 등등 여러 현실적인 우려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그런 국면이네요. 왜 시장 참여자들이 이번 9월을 예의주시하는지 그 이유를 좀 더 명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점은 이 조정 가능성이 제기된다는 것이 곧바로 시장의 폭락이나 위기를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네, 그건 아니죠.
중요한 것은 오늘 논의한 핵심 지표들, 특히 장기 국채금리, 고용지표, VIX 같은 시장 심리지표, 이런 것들의 변화를 꾸준히 추적하면서 냉정하게 현재 시장 상황을 판단하는 능력입니다.
네, 냉정한 판단.
그리고 잠재적인 조정 국면은 어떻게 보면 역설적으로 장기적인 안목을 가진 투자자에게는 펀더멘털이 우수한 기업의 지분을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다는 점, 이것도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네, 역시 상황을 다각도로 보고 균형 잡힌 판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겠군요. 자, 오늘 저희의 심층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서 스스로 더 깊이 고민해 보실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대화 중에 그 주도주 순환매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만약 올해 시장을 이끌었던 일부 대형 기술주에서 실제로 자금이 빠져나와서 다른 분야로 이동하는 흐름이 가속화된다면 이 시장의 불안감 속에서도 새롭게 부상하면서 다음 상승장을 이끌어갈 잠재력을 가진 분야는 과연 어디가 될 수 있을까요?
아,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그렇죠. AI와 반도체 외에 다른 걸 찾아야 할지 혹은 그 안에서도 뭐 새로운 테마를 찾아야 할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앞으로의 시장을 읽는 중요한 힌트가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저희의 분석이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